안녕하세요. 가창 김병남입니다. 오늘은 제주, 제주석에 돌붙임하였던 장수매입니다. 예, 오늘 작업은 그 뿌리에서 나오는 땅줄기들, 예, 이런 거 제거하는 방법과 예, 녹지걸이를 이제 할 겁니다. 녹지걸이 수형잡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에 보시면은 예, 여기 뿌리에서 이제 이런 순들이, 불필요한 순들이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이거를 가지고 뭐 작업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, 이제 제거를 해야 되는 이유가 나중에 이제 이 가지가 굵어지고 여기에서 이제 하나의 단을 만들었을 때, 예, 이 기부 이후 뭐 이상으로는 가지가 이대로 이제 좀 오히려 도태가 돼서 말라 죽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부분만 발달을 해서 아주 굵은 뿌리가 만들어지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 부분은 도태가 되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건 아예 이제 기부에서 제거하는 방법으로. 근데 이걸 이제 가위로 이렇게 자르게 되면은 그 남아있는 눈들에서, 눈에서 이제 자꾸 새순이 또 돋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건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기부해서 잡아 뽑아버리는, 예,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해주면은 이 부분에서 이제 순이 잘 안 나옵니다. 이게 이제 앞으로도 한 두세 차례는 더 나올 수도 있는데요. 이걸 이, 자꾸 이게 뜯어주게 되면은 이 부분에서 이제 순이 발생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기부에서 새로 난 순들은요, 예, 이제 기부 안쪽으로 보면은 이렇게, 예, 이렇게 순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이런 것들은 그 별로 이제 역할을 못 합니다. 그리고 그래서 이런 거는 다 제거해 주는 게 좋고요. 뭐 시간이 되시면 이런 턱잎도 같이 함께 제거를 해 주시면 나무 키우는데 훨씬 건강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. 뭐 이제 보시다 보면 안쪽에 순이 다 자라지 못한 이런 순들, 이런 순들은 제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게 이제 꽃눈이 되기 위해서 얘네들이 이렇게 성장을 못하고 이렇게 있는데요. 이건 아직 뭐 꽃을 보거나 열매를 달 이제 이런 완성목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키우는데 중점을 두고 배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 가지가 필요한 부분에 이런 작은 순들은 이게 이제 단과지입니다. 단과지는 이제 그 꽃을 피우고 열매를 달게 하는 그 순인데요. 이런 거는 저 하부 쪽에 붙어 있는 이런 작은 잎들, 이거를 다 떼주시면은 이게 여기에서 이제 눈이 발생이 됩니다. 그래서 순이, 새로운 순이 하나가 나오게 되죠. 그래서 이런 작업을 지금 해 주셔야 됩니다. 이 부분도 이제 마찬가지고요. 이 부분도 이런 거는 지금 꽃눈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걸 잎을 다 제거를 해 주시면은 여기서 이제 새로운 싹이 나오게 되죠. 두 잎만 남겨놔도 됩니다. 이런 밑에 아래쪽 가지들은, 잎, 잎들은 다 제거를 해 주시고요. 예, 이렇게 불필요한 순들과 잎들은 이제 거의 제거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철사걸이 수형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.